예, 동일임금 동일 노동을 하다가 예, 파일이 크기가 최대에 도달했다고 해가지고 제가 끊었습니다. 예. 말 그대로 사장과 종업원 같은 사람들이 똑같이 임금을 받겠다 이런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교회에서 목회자가 예, 담임 목사님 사례비와 부교역자 전도사나 이런 사람들과 똑같이 임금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좋습니다. 그렇게 똑같이 받아. 그러면은 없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겠죠. 사업장에서 예를 들어서 먼저 들어온 고참이 신입하고 월급을 똑같이 받는다? 먼저 들어온 사람 억울하겠죠. 영업 능력이 좋은 사람이 영업 능력이 없는 사람과 똑같이 임금을 받겠다? 처음 들어온 사람은 좋겠죠. 하지만 본인이 평생 초보자로 살 건 아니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똑같은 임금을 받는다면 먼저 잘하던 전문가들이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까? 절대 안 합니다. 일을 절대 안 합니다. 북한에서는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국가에서 주는 대로 배급을 받기 때문에 열심히 안 해요. 눈치 보면서 서로 눈치 싸움하면서 살아남는 거에 혈안이 되어 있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경제는 무너집니다. 동일임금 동일노동은요, 경제를 자연스럽게 파괴하는 기본 원리예요. 그것은 즉 공산주의로 가겠다는 겁니다. 국가가 재산을 소유하겠다. 추미애 장관이 발표했었죠. 국민의 모든 토지를 국가가 소유해서 나눠주겠다. 그렇게 얘기했죠. 그리고 민주당 <laughs> 원내대표 이인영이라는 사람이 공개적으로 얘기한 거예요. 동일임금 동일노동으로 가겠다. 대놓고 공산주의를 선포한 거죠. 그냥 잘 모르는 국민들한테 듣기 좋은 말로 속임수 쓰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경제가 자연스럽게 무너지게 되고 체제가 무너지면서 공산주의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당연한 거죠. 똑같이 돈을 받고 어떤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여러분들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에 대해서 기독교인들이 지금 잠자고 있어요. 중도에서 아니 기독교인이 어떤 대형 교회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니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서 좌파가 어디 있고 우파가 어디 있냐. 우리는 중도다. 나는 중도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니 지금 중도 입장을 보일 때입니까 지금? 그리고 성경적으로 말씀을 드려보자면 하나님은 예? 오른팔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우편에 계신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사도신경도 나와 있고요. 주의 오른팔로 너를 안으사. 하나님은 우파예요. 제가 뭐 이렇게 지어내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성경을 자세히 찾아보면 예? 우리는 우파다. 믿는 사람들은 우파다. 좌에 선 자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같다.
자, 우편에 있는 강도와 좌편에 있는 강도. 좌편에 있는 강도는 예수님을 알았어요. 믿다 갔는데 막상 매달리고 죽게 되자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우편에 있는 강도는 본인의 죄를 회개하고 나는 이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다 하고 하나님 나라로 갔습니다. 예수께서 그러셨죠. 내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나님은요, 우리를 오른팔로 붙드시지 왼팔로 붙드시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오른쪽이란 말은 많이 나와도 왼쪽이란 얘기는 안 나옵니다. 좌파와 우파를 이것으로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우파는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애국민입니다. 이승만이 세운 4대 건국 기조로 인해서 세워진 국가입니다. 기독교 입국론으로 인해서 세워진 헌법입니다. 헌법 제1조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것은 우리가 당연히 지켜야 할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그것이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 성경에도 나와 있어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우리에게 종의 멍에를 벗고 자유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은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 개인의 자유가 있는 것이고요. 우리는 이제 종의 신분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이 종의 신분이라는 게 뭡니까? 이 북한 사회주의입니다. 북한 공산주의입니다. 노예처럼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그들을 종의 멍에에서 벗게 해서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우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저 북한에 전했을 때, 복음이 먼저 전해졌을 때 그들이 우리에게 평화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선교사들이 죽음을 무릅쓰고 거기에서 복음을 전하러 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선교사들은 억류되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기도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정부를 무너뜨리면, 문재인 정부를 무너뜨리면 2.29 혁명을 통해서, 다가올 2월 29일 혁명을 통해서 대한민국 새로 건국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1000만 명이 모이면, 그 이상이 모이면 문재인 탄핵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올 4.15 총선 우파로 다 집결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200석 이상을 차지하게 됩니다. 총선에서. 그러면 자연스럽게 부정선거만 막아낸다면, 그래서 부정선거관리위원단을 지금 만들어가지고 저기 양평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천 이런 애국민들이 모여서 결집해서 부정선거관리위원단을 꾸렸습니다. 각 선거관리부에서 모니터 역할을 합니다. 그분들이 전부 다 모니터 역할을 하고 서로 신고하는 역할을 하고 연락체계를 주고받는 역할을 합니다. CCTV가 없으니까 눈을 대신하겠다는 거죠. CCTV를 대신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국민들에게 지금 현재 부정선거관리위원단에 가입하라고 지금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 제발 중도에서 머무르지 마시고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파로 갈아타십시오. 하나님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지상명령을 내리기를 우리 인간이 죄를 인하여 아담이 땀을 흘리는 고통을 얻게 되고 나서 그 고통을 얻기 전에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다스리라고 했습니다. 우리 인간에게 땅을 다스리는 것 꼭 정치입니다. 문화가 있고요, 체육이 있고요, 사회가 있고요, 육군, 공군 모든 각처에서 우리가 다스리고 있죠. 그들이 작은 정치들을 하는 것입니다. 교회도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안에서 신앙적 정치를 하는 것이죠. 정교 분리의 원칙은요, 교회에서 정치에 간섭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미국에서도 이미 이야기가 했고 나왔지만 선진국에서는 정교 분리의 원칙을 어떻게 얘기하냐. 정부에서 기독교에 대한 자유를 박해하지 말라. 그것이 바로 정교 분리의 원칙입니다. 기독교에 대해서 신앙의 자유를 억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정교 분리의 원칙이지 뭐 정치를 하지 말아라, 간섭하지 말아라가 아니에요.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께서는 정치에 간섭을 하는 것이 정치를 직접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올바른 정치인을 세우기 위해서 사사 역할을 하고 바로 세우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자유당의 대표 고영일 대표가 대표로 계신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자유통일당의 김문수 대표님을 전폭적으로 지지를 하는 겁니다. 세워주겠다는 거죠. 본인이 직접 정치를 하겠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잘못된 걸 보고 가만히 방관하는 기독교인들이 잘못된 거죠. 잘못된 정치인을 보면 당연히 권면할 줄 알아야 되고 비판할 줄 알아야 됩니다. 담임 목사가 좌파 정부를 지지하고 기독교인들이 올바른 행동들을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축복의 말씀만 전하고 사랑의 말씀만 전하면서 영적인 근육을 말살시키는 목회자들에게 당연히 권면해야죠. 성도로서 잘못되는 걸 보면. 우리 십자가 걷는 길이 어떤 것입니까? 예수께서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부인하고 따라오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즉 무엇이냐? 가족을 버릴지라도, 자기 생업을 버릴지라도, 내가 모든 고통을 감수하고서라도 복음의 길을 따라가겠다. 피 흘림의 길을 따라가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요즘 목회자들 어떻습니까? 축복의 말씀을 남발하지요. 인기 얻으려고. 그저 인기에 연연해서 사람의 눈치 보면서 목회를 합니다. 우리 인간이 누구를 눈치를 보면서 목회해야 됩니까? 사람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두려움을 경외하면서, 경외한다는 게 뭐예요? 오직 하나님만 경외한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네? 하나님을 섬긴다는 뜻이죠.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 빼고는 인간의 눈치를 봐서는 안 됩니다. 결코 인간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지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신앙생활을 한다면 절대 믿음이 성장할 수 없습니다. 말씀을 우리가 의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오직 두려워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라고. 사람의 육체를 죽이고, 예? 두려워하게까지 하는 사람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영혼도 능히 죽이고 육신도 죽이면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사람 눈치 보면서 신앙생활 하지 마십시오. 제가 나이가 가장 많은 청년이었지만 한 교회에서 제가 청년부에서 지금까지 버텼던 이유는 다른 거 없습니다. 사람 눈치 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보고 바라봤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목숨 건 투쟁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떳떳하게 선포하는 겁니다. 제가 과거에 잘못된 모든 것들 회개하고 탕자에서 이제는 아버지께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잘났다는 게 아닙니다. 과거에 저 여러분들보다 셀 수 없이 많은 죄를 짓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키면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하고 열매 맺는 삶입니다. 회개라는 것은요, 내가 이번 주에 회개해서 다음부터 안 하겠습니다라고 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열매 맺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단순한 선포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이어갈 믿음의 실상의 증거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회개이고 그것이 진정한 신앙의 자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우리는 자유케 되었고요, 선포케 되었습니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지상 명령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선포해야 됩니다. 매일매일매일 삶 가운데 부탁드립니다. 기독교인들, 특히 목회자분들, 목사님, 장로님들 정신 차리십시오. 직분을 벼슬로 여기시는 분들, 직분을 내려놓으십시오. 직분을 내려놓으라는 얘기는 장로라는 말을 듣지 말고 살아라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깨에 달고 있는 직분을 내려놓으시고 평신도처럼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고 성도들을 섬기시기 바랍니다. 이 나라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